자, 지금 이 상황은 변기가 막힌 겁니다. 왜 그러냐면 제가 집에 왔는데 그 감자를 싹을 낳게 하려고 이렇게 컵에다 담아 놨어요. 근데 그게 좀 물갈이를 안 해줘서 좀 썩었어요. 그래서 냄새가 엄청 나길래 당황한 나머지 그거를 버리기가 애매해서 이렇게 칼로 잘라 가지고 넣었는데, 생각만큼 이걸 작게 자르지를 않아서 지금 그게 변기를 막았거든요. 그래서 지금 변기 뚫는 방법을 지금 초기 단계 1단계부터 지금 시작해서 영상을 만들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는 원래는 기계 갖고서 뚫으면 좋겠지만 일단은 소비자분들이 집에서 처리할 수 있는 방법을 생각을 해서 제가 5초 만에 변기를 뚫는 방법을 영상으로 찍었잖아요. 그래서 그 방법으로 먼저 할 겁니다. 근데 이게 덩어리가 큰 게 걸렸기 때문에 그게 쉽지는 않을 거예요. 왜냐면 그건 이제 보통 휴지나 이제 이런 분해가 될 수 있는 것들은 뚫릴 수 있는데 덩치가 큰 것들은 이게 빡 막혀 가지고 빠지진 않거든요. 근데 제가 세제로 해서 일단 그 방식대로 한번 해볼 건데요. 그걸 영상을 하나하나씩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우선 이 변기 내부에 제가 지금 깨끗합니다. 지저분하다 생각하시는 분도 있는데 깨끗하고요. 자, 세제를 일단 넣었어요. 그리고 손으로 이렇게 휘저었습니다. 자, 휘저었고요. 여기 이제 따뜻한 물을 같이 부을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받아놨는데, 자, 따뜻한 물을 같이 부을 건데, 지금 이게 제가 카메라를 들고 있어서 일단은 잠깐만요. 자, 제가 뭐 영상을 찍는 일을 하지만 장비들이 제대로 없어요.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해서 거품을 냈고요. 이건 될지 안 될지 모르겠어요. 왜냐면 딱딱한 거기 때문에 일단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물을 한번 붓게요. 자, 물을 붓고 내립니다.
지금 제대로 막힌 거예요. 그러니까 딱딱한 게 막혀 있기 때문에 이런 비눗물 갖고는 효과를 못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럴 때는 이제 또 따로 장비를 써서 빼야 되는데 일단 한 번만 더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변기가 제대로 막혔습니다. 아, 이제 큰일 났습니다. 이제 완전히 이 상태에서는 뚫을 수가 없습니다. 뚫을 수가 없어요. 제대로 막혔기 때문에 방법이 없습니다. 이제 혼났습니다. 이제 큰일 났습니다. 이제. 그 다음 두 번째, 흡착기가 있습니다. 자, 이걸로 한번 해볼게요. 어? <laughs> 예, 변기 <laughs> 뚫린 것 같은데요? 야, 제가 영상을 찍기 전에 한 7번 정도, 5번인가? 5번 정도는 내렸었어요. 그래서 이게 아예 막혔거든요. 그래서 혹시나 해서 이게 될까 해가지고 지금 했는데, 뭐 지금 방금 쑤신 것 때문에 지금 내려간 건 아니에요. 물이 없는 상태였기 때문에 일단 보시면은 이렇게 뚫렸습니다. 진짜 거짓말 하나 안 보태고 지금 제가 그걸 넣고 나서 아차 싶었어요. 근데 물을 내리고 나서 벌써 이미 늦었죠. 막 변기가 막혔습니다. 막혔는데 이거를 그냥 내가 어떻게 뚫어보고 하고 할까 하다가 영상을 만들어 보자 해서 시작한 거고요. 이거는 진짜 제 이름을 걸고 100% 리얼입니다. 그리고 영상 찍을 때 그때 제가 두 번 정도 내렸죠. 내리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세제하고 준비하고 따뜻한 물 받았던 물을 내렸는데 1차적으로는 안 됐고요. 2차적으로도 안 됐는데 3차로 이렇게 뚫기 전에 이렇게 잘 빠진 걸 보실 수 있었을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뭐 100%는 아닙니다. 근데 집에서 기본적인 거는 해보고 나서 사람을 부르는 게 비용이 나가는 거를 어느 정도는 막을 수 있는 거지, 무조건 사람을 부른다고 해서 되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집에서 이렇게 한번 시도는 해보는 게 좋다. 그런 차원에서 제가 영상을 찍었습니다. 어떻게 많은 도움이 되셨나 모르겠지만 좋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이었습니다. 다시 한번 내려볼게요. 네, 아주 잘 내려갑니다. 다시 한번 내려볼게요.